좋은 월요일 아침입니다. 찬송가 삼백삼십칠 장 찬양하겠습니다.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며 근심에 쌓인 날 돌아보사 내 근심 모두 맡으시네. 무거운 짐을 아울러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모든 괴로움 닥치는 환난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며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넓으신 사랑 베푸시네. 무거운 짐을 아울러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짐이 점점 무거워질 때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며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내 대신 짐을 져주시네. 무거운 짐을 아울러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마음의 시험 무서운 죄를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며 예수는 나의 능력이 돼서 세상을 이길 힘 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아멘. 오늘 말씀 시편 삼십구 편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입니다. 내가 말하기를 나의 행위를 조심하여 내 혀로 범죄하지 아니하리니 악인이 내 앞에 있을 때에 내가 내 입에 재갈을 먹이리라 하였도다. 내가 잠잠하여 선한 말도 하지 아니하니 나의 근심이 더 심하도다. 내 마음이 내 속에서 뜨거워서 작은 소리로 읊조릴 때에 불이 붙으니 나의 혀로 말하기를 여호와여 나의 종말과 연한이 언제까지인지 알게 하사 내가 나의 연약함을 알게 하소서. 주께서 나의 날을 한 뼘 길이만큼 되게 하심에 나의 일생이 주 앞에는 없는 것 같사오니 사람은 그가 든든히 서 있는 때에도 진실로 모두가 허사뿐이니이다. 진실로 각 사람은 그림자같이 다니고 헛된 일로 소란하며 재물을 쌓으나 누가 거둘런지 알지 못하나이다. 주여, 이제 내가 무엇을 바라리요? 나의 소망은 주께 있나이다. 나를 모든 죄에서 건지시며 우매한 자에게서 욕을 당하지 아니하게 하소서. 내가 잠잠하고 입을 열지 아니함은 주께서 이를 행하신 까닭이니이다. 주의 징벌을 나에게서 옮기소서. 주의 손이 치심으로 내가 쇠망하였나이다. 주께서 죄악을 책망하사 사람을 징계하실 때에 그 영화를 좀먹음같이 소멸하게 하시니 참으로 인생이란 모두 헛될 뿐이니이다. 여호와여, 나의 기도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음에 귀를 기울이소서. 내가 눈물 흘릴 때에 잠잠하지 마옵소서. 나는 주와 함께 있는 나그네이며 나의 모든 조상들처럼 떠도나이다. 주는 나를 용서하사 내가 떠나 없어지기 전에 나의 건강을 회복시키소서. 아멘. 좋은 월요일 아침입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오늘 이 하루도 우리 성도님들 심령 가운데 힘도하여 주시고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귀한 하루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시편의 말씀은 다윗의 시편입니다. 특별히 삼십구 편은 죽음의 위기 앞에서 다윗이 하나님 앞에 자신의 인생 전체를 돌아보며 인생 가운데 하나님 앞에서 신실한 자가 서야 될 그 마음의 중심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인생에서 때로 힘들고 어려운 순간을 만날 때 그 순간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알려주기를 원하시는가, 오늘 이 다윗의 시편 고백을 통해 함께 묵상하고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clears throat> 먼저 지금 다윗의 형편을 잠시 살펴보면 십삼 절 말씀입니다. 주는 나를 용서하사 내가 떠나 없어지기 전에 나의 건강을 회복시키소서. 지금 다윗이 심적으로 그리고 육체적으로 굉장히 약한 상황에 처해진 것 같습니다. 어떤 의미에서 마치 죽음 앞에 서 있는 듯한 그러한 절박한 심정에 있는 것 같습니다. 사람이 마지막 죽음이 가까울 때 그 인생 가운데 진실해지지 않습니까? 그리고 자기의 속에 있는 그 진정성이 있는 말을 또 내뱉게 됩니다. 오늘 그런 의미에서 <clears throat> 이 삼십구 편의 다윗의 고백은 다윗의 중심에 갖고 있던 그의 진실한 삶의 고백이라 생각할 수 있습니다. 먼저 이런 상황 가운데 왜 이 다윗이 이런 어려움에 처해 있고 또 이 어려움 가운데 그는 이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대처하고 있는가, 우리 일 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다. 내가 말하기를 나의 행위를 조심하여 내 혀로 범죄하지 아니하리니. <clears throat> 우리가 익히 잘 아는 대로 다윗의 인생의 어려움은 사울로부터 박해를 받고 또 그리고 여러 주변의 사람들로 인해서 일어나는 관계의 어려움이었습니다. 어떤 의미에서 이 다윗은 그 삶의 위기와 문제의 원인을 외부 타자 제삼자에게 돌림으로 그 문제를 극복하려고 시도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흔히 어떤 문제가 일어나게 되면 희생할 대상을 찾습니다. 그리고 그 희생할 대상에게 우리의 감정을 쏟아붓거나 또 아니면 우리가 말로서 행동으로서 어떤 것들을 행함으로써 그 위기 상황을 넘어가려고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 있을 때 우리의 입술을 지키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또 사람의 기질 따라 다양하죠. 어떤 사람들은 어려움이 있을 때 그 어려움을 자기 혼자서 극복하기 위해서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속으로 꿍하며 살아가고 있는 사람도 있습니다. 또한 그와 반해서 어떤 사람들은 어려움이 있으면 자기도 모르게 말로서 행위로서 그것을 적극적으로 반응하면서 이겨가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오늘 다윗 같은 경우는 그 혀로 하나님 앞에서 범죄하지 않도록 그 혀에 재갈을 물리는 그런 방법을 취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받거나 또 다른 사람으로부터 여러 가지 모함이나 어려움을 당할 때 우리의 자연스러운 반응은 그 사람을 향해서 우리의 억울함을 하나님 앞에 하소연하거나 아니면 그 잘못한 사람을 향해서 우리 마음속에 있는 감정의 분노를 그 사람에게 쏟아붓고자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오늘 시편 첫 말씀을 통해서 그의 행위를 조심하여 그의 혀로 범죄하지 아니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자신의 그 작은 소리로 읊조리는 그 얘기조차도 들으신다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경외심 앞에 그의 삶을 계속해서 <clears throat> 조심하게 처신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또한 이런 가운데서 이 다윗의 마음은 어떤 의미에서 인생에 대해서 허무함에 그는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기도 합니다. 우리 사 절 말씀을 한번 볼까요? 여호와여, 나의 종말과 연한이 언제까지인지 알게 하사 내가 나의 연약함을 알게 하소서. 다윗이 승승장구하여 인생에 있어서 모든 것을 자신의 손으로 이룰 수 있다라고 하는 그의 정점의 시기도 있었지만 오늘 시편 삼십구 편의 말씀을 통해서 죽음의 위기 앞에 인간의 연약함, 나약함, 또한 인생 무상과 인생의 허무함, 그런 것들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있습니다. 너무나 견디기 어려웠는지 하나님, 나의 종말, 나의 끝이 언제입니까? 알려주십시오. 그로 인해서 나로 하여금 이 고난에서 벗어나게 하여 주십시오. 이것이 지금 다윗이 드리고 있는 하나님 앞에 간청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전도서 말씀을 보면 거기에는 지혜왕 솔로몬이 그의 인생을 표현하는 고백의 내용들로 담겨 있습니다. 이 전도서 말씀의 시작점은 우리가 인생을 바라볼 때 마지막 우리 인생의 뒤를 돌아보면서 느낄 수 있는 감정과 흡사합니다. 전도서 일 장 이 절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인생을 돌이켜보면 이 전도서의 고백처럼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다. 인생 무상이라고 하는 그런 표현을 쓰게 됩니다. 그런데 이 전도자가 그 인생의 헛됨으로만 그의 전도서를 마감하고 있지 않습니다. 헛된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헛되게 보이는 그 인생을 어떻게 의미 있고 하나님 앞에서 올바른 믿음의 길로 걸어가야 할 것인가? 전도서의 결론 부분에서 이 전도자는 인생의 헛됨에 대해서 고백한 후에 그가 인생에서 그 헛됨을 알고 걸어가야 될 믿음의 사람의 모습을 알려줍니다. 그것은 전도서 십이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께서 지키신 명령들을 지키는 것, 이것이 마땅히 사람이 행해야 될 본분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내 신앙의 정도를 확인할 때 그때는 우리가 위기 상황에서 우리 신앙의 중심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나의 삶의 기반이 흔들리는 것 같을 때, 내가 감당할 수 없는 무거운 삶의 짐이 나를 짓누를 때, 그때 우리의 신앙의 중심, 나의 믿음의 정도가 어떠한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때도 우리가 끝까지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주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 앞에 우리가 겸손히 서 있을 수 있는가? 이것이 오늘 전도자가 인생을 지혜롭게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또한 전도자가 마지막으로 알려주는 귀한 지혜 말씀이 있습니다. 그것은 전도서 십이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여러분, 사람이 인생을 살면서 다른 사람은 잘 알지 못하겠지 숨기고 때로는 거짓으로 살아오는 인생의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 다가갈 때가 되면 하나님 앞에 그 모든 것이 선악간에 분별되고 판단되는 때가 온다. 사실 그런 두려움으로 인해서 사람들이 인생에서 진실해지지 않습니까? 오랫동안 감춰두었던 그 자기만의 그 진실하지 못했던 부분들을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고백하는 그 순간도 오지 않습니까? 오늘 이러한 전도자의 고백처럼 다윗은 하나님 앞에 마지막 그의 진실한 고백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것은 칠 절 말씀입니다. 주여, 이제 내가 무엇을 바라리요? 나의 소망은 주께 있나이다. 오직 나의 소망은 하나님 주님께 있다라고 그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인생을 대비시켜 육 절 말씀을 우리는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진실로 각 사람은 그림자같이 다니고 헛된 일로 소란하며 재물을 쌓아나 누가 거둘는지 알지 못하나이다. 인생에 있어서 여러 허무함, 인생에 있어서 자신의 힘으로 어떻게 제어할 수 없는 그런 상황 속에서 이 다윗은 나의 소망은 오직 주께 있나이다, 그렇게 부르짖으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기 상황에 직면하게 하시는 것은 우리 인생의 소망은 오직 하나님께만 있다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게 만듭니다.
우리의 힘으로 어느 정도 할 수 있을 때는 우리 능력으로 문제를 헤쳐나가려고 애쓰고 노력합니다. 그런데 그 문제의 정도가 우리 힘으로 하기에 그 범위를 벗어나게 되면 우리는 두 손 들고 하나님 앞에 항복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합니다. 나의 소망은 오직 주께 있습니다. 내 인생의 키는 오직 하나님 한 분에게 있습니다. 어제 제가 대림절 두 번째 주 설교를 하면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모든 하늘의 것이나 땅의 것이나 그 앞에서 통일되게 하심을 우리가 고백하며 우리가 주 안에서 우리의 모든 인생을 자랑하여 가야 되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 바로 우리 인생의 모든 것은 하나님 앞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이 다윗은 절박하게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있습니다. 우리 십이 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나의 기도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음에 귀를 기울이소서. 내가 눈물 흘릴 때에 잠잠하지 마옵소서. 나는 주와 함께 있는 나그네이며 나의 모든 조상들처럼 떠도나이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저의 기도를 들어주십시오. 제 부르짖음에 응답하여 주십시오. 내가 눈물을 흘릴 때 잠잠하지 마시고 주님이 개입하여 주십시오. 오늘 큐티의 제목을 한번 볼까요? 허무한 인생의 유일한 소망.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우리의 소망은 이 땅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 있다라고 하는 종말론적인 신앙의 근거는 이 세상을 우리가 등지고 살아가라고 하는 의미가 아닙니다. 최선을 다해서 각자의 주어진 삶에서 열심히 살아가지만 그것만이 인생의 전부인 것처럼 살아가지 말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때로 위기 순간이 우리의 모든 소망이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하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올 한 해를 마감하면서 우리 이 한 해를 돌이켜 보십시다. 한 해 동안 여러분에게 여러 많은 다사다난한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어떻게 이끌어 주셨습니까? 특별히 우리의 삶이 하나님, 제 모든 소망은 하나님 한 분에게 있습니다. 하나님 한 분만이 내 인생을 유일하게 건지시는 구원자이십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죄에서 사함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의 인생이 새로워질 수 있는 그런 놀라운 은혜 자리에 들어가게 됩니다. 우리가 이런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다면 우리는 이 한 해를 은혜 가운데 마감할 수 있고 새로운 한 해를 기대함으로 소망함으로 기대하며 기다릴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아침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의 형편이 어떠하든 여러분의 삶의 자리가 어떠하든 하나님께서 여러분 한 분 한 분들에게 친히 다가오시고 힘도하여 주셔서 오늘 다윗의 고백처럼 나의 유일한 소망은 주께 있습니다 라고 하는 이 진실한 고백을 통해 때로는 인생의 무상함, 허무함, 답답함, 어려움 이러한 것들을 주의 주시는 힘으로 넉넉히 이겨내는 귀하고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러할 때 우리의 인생은 믿음 안에서 한 걸음 전진할 수 있고, 사람들의 보기에는 과연 그것이 될까라고 생각하는 그 불가능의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가능하심으로 새로운 길을 여시는 기적의 역사를 경험하게 되리라 생각합니다. 이런 은혜의 축복이 우리 성도님들 심령과 가정과 그리고 일터, 우리 온 성도님들 삶 그리고 우리 공동체 가운데 임하게 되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다윗은 죽음의 위기 앞에 인생의 허무함을 깨닫고 오직 다윗의 소망은 주님께 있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전도자의 고백처럼 인생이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때로 인생을 돌이켜볼 때 인생의 허무함과 무상함으로 우리 마음이 무너질 때도 있지만 그 가운데서 우리 인생의 유일한 소망은 하나님 한 분이심을 다시 한번 고백하여 믿음의 길 안에 담대하게 걸어가는 우리 온 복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날씨가 추워지고 있고 또 여러 가지 코로나의 재유행 이런 부분들로 말미암아서 우리 성도들이 건강상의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 한 분 한 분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고 온전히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의 생사화복이 온전히 주님께 달려있음을 고백하여 우리 성도들이 더욱더 주님 앞에 믿음 안에 온전히 붙어있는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심령을 주님 긍휼히 여겨 주시옵시고 주께서 각 사람이 필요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컬컬한 마음, 우리의 답답한 마음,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안에 여러 가지 번민의 마음, 아버지 그런 모든 것들을 주님 앞에 내려놓을 때 주님께서 응답하여 주시고 주님이 귀 기울여 주시고 주님의 주시는 힘으로 새로운 소망을 가지고 걸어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세우신 주 은혜교회를 주님 기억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이 교회가 주의 강권적인 손에 붙들린 바 되게 하여 주시고 믿음의 반석 위에 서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 교회가 날마다 주께서 맡기신 교회의 사명을 은혜 가운데 잘 감당케 하여 주시며 우리 온 성도들이 주님 앞에서 힘을 내어 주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사명의 길을 헌신적으로 열정적으로 온전히 걸어가는 축복된 공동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추운 날씨 가운데서도 저희를 오늘 이 하루도 강건하게 붙들어 주시고 우리 모든 삶의 자리자리마다 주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은혜의 역사가 경험되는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시기를 우리의 사랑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 안에서 승리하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